안녕하세요, 펀치입니다.
안녕하세요, 퍼펫입니다.
저 오늘 펀칭님과 퍼피님과 함께하는 PVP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빨리 자세요. 빨리. 빨리.
왜, 왜 저요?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를 위한.
건배!
세이브.
건배?
세이브를 위한 잠을 잡시다.
자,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의 집에 있는 아이템을 가져갈 수 없고요. 만약에 남의 집에서 아이템 없이, 만약에 주민, 만약에 퍼, 그, 누구지?
만약에,
퍼페님이 저 죽였는데, 만약에 아이템 집안에서만 가져갈 수 없고, 집안에 쳐들어온 거 안 되고, 문 열기 안 되고, 남의 집 아이템 가져가기 안 됩니다.
아우, 너무.
아, 뭐야, 펀, 아, 세 명이니까 누구 경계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아! 왜 세 명이니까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내 집안 너무 화려함.
인정.
내 집안 너무 화려함.
아, 나 나오기가 무서워. 나 처음이라서.
펀칭 노린다, 펀칭.
아, 뭐냐고, 아, 진짜. 왜 나만 노리냐고.
저는 퍼페님만 노리고 있음.
남자답게. 나와서 싸우자, 아이가.
영국 남자.
영국 남자. 아, 우리 칼전 뜰까?
칼전 뜨면 죽음.
와, 지금 퍼페님 집 완전 화살 투성이.
나감.
왜요?
나가야겠어. 흐앗! 흐앗! 나의 화려한 깐트롤.
누굴 맞추려고. 퍼페님! 아, 아, 펀칭님 나간 사람부터 죽이죠.
응?
그러죠.
날 과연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응, 널 깐트롤, 깐트롤. 남의 집 쳐들어오기 없죠?
네.
흐앗! 흐앗!
나 문, 나, 나, 나 문 통과해서 쟤 맞추려고 하다가.
으아! 으아, 나 맞췄어!
으아!
먹을 걸 추가 안 함 또.
나 지금까지 한 명도 맞춘 게 없어.
잠깐만, 나 집에 들어가야겠어.
화려한 깐트롤.
오씨, 짱 무섭네.
아깝군.
어, 나, 나 활 조절 너무 못하는 것 같아. 내 왕년에 활 왕이었지만.
훗! 활은 제가 잘 쏘죠.
한 사람만 노리기 없기.
난 두 사람 다 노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두 사람이 다 나를 공격해.
집은 너무 위험해.
으아! 으아! 나의 죽음을 다른 사람한테 알리지 마라.
죽었는데 웃고 있어. 난 죽어도 집안에서 고요하게, 고요하게.
나이스! 나이스!
아, 나 화살 다섯 개 다 썼어, 벌써.
이제, 이제 미사일 폭탄 날, 으악!
아, 진짜!
내가 맞춤.
맞춰보삼.
근데 나 노래 안 틀었다. 그냥 하죠.
부금 없어도 돼요. 나 포페님 믿게 생겼음.
나이스. 나이스.
에. 으아, 누구야! 어, 펀칭님 믿었는데 배신했어.
내가 널 동료로 삼을 것 같냐?
어.
쳇. 그렇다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어, 이게 뭐야, 쟤, 쟤 운발 쩐다. 꼬로, 꼬로.
아유, 화려한 계산.
지금 나 체력이 없는 건 아닌가? 나 체력 무진장 없는데.
와, 난 펀칭 노려야지. 펀칭 노릴 거임.
아, 한 사람만 누르면 안 되죠.
아, 문 열고 공격 하기 없음 알지?
아, 문 열고 공격 없어. 없어.
알지요?
알지요. 지금 나만 공격하심?
아이씨. 음, 지금 렌하고, 렌하고 저 퍼펙만 지금 하고 있고, 펀칭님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저는 둘, 둘의 싸움에서 간섭해서 아주 즐겁게 둘 가지고 놀고 있을 뿐입니다.
이 유리를 깨서 저놈을 맞춰버릴 거야. 문 활짝 열어놓기. <laughs> 활짝 열어놓기. 여러 가지 스킬을 선보인다.
오, 무서웠어.
아, 잠깐만, 나 벌써 활 내구도 다 까.
벌써?
어.
나 지금 반도,
신중하게 쏴야죠, 그니까.
난 거의 안 썼는데? 나 더럽게 많이 썼는데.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어이씨, 나 맞을 뻔. 아니, 나 반칸 남아서. <laughs> 세상에.
<laughs> 세상에래, 세상에. 렌님, 렌님! 포페님부터, 아, 포페님부터, 아, 포페님부터! 포페님이 님 노린다고요.
렌님도 저 노린다고요.
미친놈아.
아, 알아. 어, 욕하지 마세요.
<laughs>
어, 튕긴다!
비속어 쓰지 마세요.
아, 튕겼다. 아, 안 튕겼네. 어.
오씨, 나, 나 한 번 맞으면 이제 끝이다.
포페님이 님 공격한다고요.
뜨아!
한 번만 안 끝났는데. <laughs> 안 끝났는데.
뜨아! 나의 심장에 못을 박다니. 아니, 못이래. 뭔 못이야.
네 심장에 대못을 박았다.
아이씨, 이거 안 되는데? 다이아몬드가 없는 정말. <laughs> 따라가서. 아니, 따라간다. 문 나가서. 야, 문 앞에 있으면 바로 죽음. 오, 나의 십자가요.
아니, 나 무슨 활을 육십사 개, 아, 한 세트 정도 꺼냈는데 벌써 없어.
원래 피브이피는 그런 법입니다.
나에게, 나에게 십자가가 있다. 오, 예수요.
펀칭님, 퍼페님부터?
나에게 힘을 주소서.
퍼페님부터, 퍼페님부터.
오케이, 오케이.
집중 사격하라.
배신하기 없지. 아,
펀칭을 집중 사격하라.
아, 나 너무, 아, 님, 님 때문에 죽는다.
Yes!
땅, 땅에 너무 세게 들어가서 한 거야.
아, 펀칭 죽음. 아, 제가 맞춰서 떨어져서 죽은 거임.
뭐, 개소리.
아, 뭐래.
아, 나, 내가 떨어진 거야, 일부러.
아, 제가 맞춰서 떨어졌잖아요.
붕아, <laughs> 뭐 개소리.
아, 님 빨리 나와요.
아이씨.
찌질한 놈아. 찌질한 놈의 새끼.
오씨.
나이스.
어, 뭐야, 왜 여기서 숨는데?
오, 죽여, 죽여, 죽여.
아, 잠깐만, 왜 여기서 숨는데? 이거 말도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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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아, 아까워! 아이템 좀.
이놈들.
저희 동맹이에요. 퍼펜, 아니, 펀, 그, 렌님과 저는.
응. 나, 나 화살.
잠깐만, 뭐야, 얘 뭐야? 왜 문 열기 금지?
너무 당돌해.
나, 나 화살이 없어.
아씨, 깜짝아. 아씨, 또 막았냐.
나의 깐트롤.
열.
저 지금 갈 시간 다 넘었는데 못 가고 있어.
오씨, 나 죽겠다, 곧 있어. 잠깐, 잠깐, 잠깐. 못 열지롱.
포페님 죄송합니다.
바보야.
바보, 어, 바보라고 했어?
아니?
야, 바보라고 했어?
아니?
야, 못 열고 싶어서 못 연 게 아니잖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잘 가요, 내 사랑.
와!
님 뒤에 내가 있다는 거 알아, 그래.
와!
아, 님 뒤에 내가 있...
아니, 여기서 숨었네! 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포페님 너무 흥분하신 듯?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으아! 으아!
이거 너무 할만나.
으아! 으아! 날 죽여줘! 날 죽여달라고! 호! 이제 빨리 뛰어!
악바리 녀석.
님 문을 내가 지킨다.
딴딴딴딴딴딴딴딴.
독을 흐!
으아!
도망가라, 포페.
으아!
흐!
뜨어!
내가 죽여주마.
어, 남의 문 여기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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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포페시오.
뜨어!
닫으라고, 이씨. 까불고. 아니, 어차피 못 들 거.
뭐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laughs> 이 새끼 너무 당돌하잖아! 이거 뭐야, 진짜, 근데?
인간.
인간이다. 이 절대신.
꺼져라, 인간아. 아니면 내가 다, 내가 다검으로 너 죽여버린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촉.
아! 돌격!
<laughs> 어이, 마, 씨.
나 이 유리를 부숴버리겠어. 으아.
에이, 안 돼. 유리 부시는 거 안 돼.
겁주는?
으아.
겁주는?
으아.
겁주는? <laughs> 컨트롤, 컨트롤.
으, 으, 으아!
아!
오, 오, 엄청난 대왕병.
니 다검 죽인다. 나 이 다검, 나 다검 들고 있다. 이 새끼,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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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센데? 죽었어.
뭐가 세? 왼손인데.
개인전이다.
왼손인데 뭐가 세? 이놈.
어, 나, 나, 나 다검 들었다?
으.
만났다.
오, 이, 오, 뭐야, 이, 이 새끼 맨손인데 왜 이렇게 세? 아, 뭐야!
개인전.
이전 랄랄라.
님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자야죠, 밤이면.
그래요. 밤에는 자야 돼.
아, 님, 저 지금,
제발.
원장님 왔다고! 내가 저기 진짜 내가 완전.
아, 빨리 자세요. 저도 지금,
예.
아, 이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면이었습니다.
이상 펀칭이었습니다.
이상 퍼펙트였습니다.
인간 바로 시작하기.
오.
에이, 안녕하세요.